그래서 죄가 사함받는다는 건 죽어있던 우리의 영과 죽어있던 우리의 몸과 죽어있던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터치로 인해, 성령의 터치로 인해 우리가 살아나게 된다, 회복되게 된다, 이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목사님, 저 안 죽었는데요? <laughs> 저 지금 숨도 쉬고 있고 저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왜 죽었다 그럽니까? 아니, 제가 죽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바울이 죽었다 그런 거예요. <laughs> 바울 서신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살아있지만 우리를 죽은 자로 표현합니다. 너희의 영이 죽었고 너희가 죄의 종이었고 죽음의 종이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호흡을 하고 말도 하고 대화도 하고 이 땅에서 뭐 좋은 것도 누리면서 몸은 살아있다라고 느낄지 모르겠지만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우리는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은 원래는 죽음의 자녀였고 죽음에 속한 자였고 우리는 원래 죽어 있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는 사역을 하신다는 거예요.